제국주의 침략 책동 분쇄, 한국전 획책 윤석열 타도, 세계 반제 동시투쟁, 평택 험프리스 미군기지 앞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이 땅을 위해 투쟁하다 먼저 가신 열사들을 위해 묵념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묵념. 묵념 바로. 한국전이 임박했습니다. 윤석열 호전무리는 새해 첫날부터 쉴 새 없이 북침 전쟁 연습을 벌리며 공개적으로 북정권 종말을 떠들고 있습니다. 미군 일자위대 침략 무력까지 끌어들여 지난달 미 핵 추진 항모, 항모를 동원한 최대 규모 이 연합해상훈련을 실시했을 뿐만 아니라 이달엔 미 전략 폭격기를 투입한 연합공중훈련까지 계획하고 있습니다. 미 국방부 측은 지상전 연합훈련까지 예고하며 북완전 파괴의 흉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세계 삼 차 대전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전쟁광 윤석열이 미제 침략 세력이 전쟁 돌격대를 자처하며 한국전은 기정사실화했습니다. 미국을 위시한 제국주의 세력은 우크라이나전, 팔레스타인 전과 중동전에 이어 한국전, 대만전을 획책하고 있지만 이미 전황이 보여주는 듯이 제국주의 세력의 패배는 확정적입니다. 동아시아는 미제 침략 세력의 무덤이 될 것입니다. 세계 반제 플랫폼은 삼 차 세계대전이 시작된 해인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 시월 프랑스 파리에서 이 결성으로 시작하여 세르비아 베오그라드와 베네수엘라를 카라카스, 광주와 서울, 그리스 아테네에서 반제 자주의 기치 아래 세계 반제 세력과 연대를 강화해 왔습니다. 우리는 세계 반제 플랫폼을 중심으로 더욱 단결하여 세계 민중이 공동이죠. 미제 침략 세력과 우리 민중의 공동이죠. 윤석열 무리를 끝장내고 민중이 주인되는 세상을 앞당길 것입니다.
발언 있겠습니다.
저는 민중민주당 경기도당 위원장 김병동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으로 해가 바뀐 지 한 달이 지났으나 해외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의 단일기지로서 세계 최대 규모인 평택 험프리스 기지에는 이전과 다른 규모와 체계적인 전쟁 연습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올해가 시작된 일월부터 이 미군 기지 상공은 십 분마다 이륙하는 미군 특수정찰기들과 전투기들로 바쁘고 이 미군 기지의 지상은 가스전 훈련과 정찰 군사 훈련을 하는 수십 명의 미군들로 붐볐습니다. 험프리스 미군들 사격 훈련은 일상이 되었습니다. 지난 일월 십팔일 오후 열한 시경 평택 도로에서는 미군의 대형 화물차 열 대와 험비스를 장착한, 장착한 복수항공 시스템을 운용하기 위한 단거리 방공 차량이 목격됐습니다. 작년 말 이천에서 미군 그린베레가 연합전쟁연습을 벌였고 새해 초에는 포천에서 미군 화학전 부대와 미군 주도의 연합군사훈련이 있었습니다. 일월 삼일부터 진행된 연합전쟁연습에서 미국 알래스카에서 군사훈련했던 미군 전투기들도 참가했습니다. 지난 칠십여 년 동안 미군들이 이 땅에서 전개한 그 어떠한 전쟁 연습보다 올해 진행되고 있는 미군의 북침 핵전쟁 연습은 위력적인 면에서나 규모 면에서나 상상을 초월하고 있음을 이곳 험프리스 기지에서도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평택뿐만 아니라 동두천과 평택 인근인 충남 아산에서도 미군 기지로 인한 피해에 대한 목소리가 더욱 높아지고 있는 것은 미국의 제국주의 책동인 일본을 포함한 삼각 군사동맹에 골몰하며 독도 등을 제물로 바친 파쇼광 호종강인 윤석열을 타도하자는 민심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미제에 의해 우크라이나 젤렌스키가 러시아 모스크바 앞에 핵미사일 기지를, 이스라엘 네타냐후가 팔레스타인 마지막 지구인 가자지구 완전 점령을 거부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부터 발발한 것이 삼 차 세계대전입니다. 파쇼강 호종강 윤석열이 미제와 그 주구인 일본의 앞잡이가 되어 젤렌스키처럼 네타냐후처럼 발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좌시하지 않았으며 반드시 윤석열을 타도할 것입니다.
윤석열 호준무리는 새해 첫날부터 쉴 새 없이 북침 전쟁 연습을 벌이며 공개적으로 북정권 종말을 떠들고 있으며 미군, 일본 자위대 침략무력까지 끌어들여 지난달 미핵 추진 항모를 동원한 최대 규모의 연합해상훈련을 실시했을 뿐 아니라 이달엔 미 전략폭격기를 투입한 연합공중훈련까지 기획하고 있습니다. 삼 차 세계대전을 본격화하는 제국주의 전쟁 책동을 반대하는 세계 반제 플랫폼과 함께 우리는 반제 자주의 기치를 더욱 높이 들겠습니다. 우리는 파쇼강, 호종강 윤석열을 끝장내고 세계 반제 플랫폼을 중심으로 더욱 단결하여 세계 민중의 적인 미제 침략 세력을 몰아내어 민중의 주인되는 새 세상을 앞당길 것입니다. 투쟁!
이어서 이월 세계 반제 동시투쟁 성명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세계반제 동시투쟁 성명. 한국전 도발하는 윤석열 타도하고 제국주의 전쟁 책동 분쇄하자. 윤석열 호전무리의 한국전 도발 수위가 계속 높아지고 있다. 윤석열 군부 호전무리는 새해 벽두부터 현재까지 한시도 쉬지 않고 즉시 강력히 끝까지를 외쳐대며 지상과 해상, 상공에서 북침전쟁 연습을 벌여오고 있다. 최근 윤석열은 북한이 도발해온다면 우리는 이를 몇 배로 응징할 것이라고 대북 침략 망언을 내뱉고 국방장관 신원식은 공군부대 방문해 최단 시간 적 지도부를 제거하고 정권의 종말을 고하는 선봉장이 되어야 한다며 북을 극도로 자극했다. 전시작전권인 주한미군 사령관에게 있고 미국이 삼 차 세계대전을 대리전으로 치르고 있는 현실은 윤석열 군부호전무리가 미제 침략 세력의 북침 돌격대 노릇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제국주의 미국이 군국주의 일본까지 동원해 한국전을 획책하고 있다. 일월 이십이일 한반도 상공에서 미국, 일본, 한국이 또 합동 항공연습을 실시했다. 작년 시월 미 비 오십이 에이치 전략폭격기를 동원한 첫 항공연습 이후 공개된 것만 두 번째다. 삼자간 해상연습은 이미 공공연히 감행되고 있으며 미 국방부 측에 따르면 올해부터 합동지상연습도 전개된다. 지난달 이십사일에는 미남 공군이 강원도에서 최종 공격 통제 관할 합동 연습을 실시하기도 했다. 미 해군은 전쟁 시 증원 전력에 사용될 물자 공급을 위한 사전 배치 물자선을 부산항에 입항시켰고 해상 대잠 초계기를 우리 상공에 출몰시키고 있다. 루즈벨트 미 항공모함이 일월 중순 미 해군 칠 함대 관할 작전구역에 전개하며 한반도 주변에 총 세 척의 항공모함이 배비된 사실은 임박한 한국전 위기를 확인시켜준다. 삼 차 세계대전이 더욱 심화되고 있다. 일월 이십사일 미국 나토가 합동군사연습 Steadfast Defender 이십사를 시작했다. 우크라이나전이 계속되고 있는 현재 나토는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 최대 규모의 전쟁 연습을 개시하고 오월까지 장기간 전개하며 대러 침략 책동을 노골화하고 있다. 팔레스타인전, 중동전은 시오니즘 이스라엘과 미제 침략 세력에 의해 계속 확대되고 있다. 팔레스타인은 이만 오천 명 넘게 학살됐고 이스라엘 총리 네타냐후는 가자지구 서안지구를 통째로 집어삼킬 추악한 흉심을 숨기지 않고 있다. 이스라엘이 레바논과의 전면전을 획책하고 미국, 영국은 반시오니즘 반제 무장 세력인 후티군을 공격하며 홍해 일대를 전쟁터로 전변시켰다. 미국, 이스라엘은 친미 테러 조직 아이에스를 동원해 이란 내에서 대규모 테러를 일으키며 이란을 중동전에 끌어들이고 있다. 전쟁의 불길이 동아시아로 타번지며 삼 차 세계대전이 본격화되고 있다. 대만 민진당의 라이칭더가 총통이 된 직후 미 대통령 바이든은 곧바로 특사를 파견하며 중국 당국을 극도로 자극했다. 미제 침략 무력이 친미 반중 무력을 동원해 남중국해에 출몰하는 것은 대만전을 기어이 일으키겠다는 책동이다. 한편 남북관계를 교전국 관계로 규정한 북은 그 초음속 탄도미사일, 전략순항미사일 등을 연속적으로 발사하고 러시아, 중국과 전략 전술적 협동을 계속 강화하며 한국전을 대비하고 있다. 삼 차 세계대전의 근원은 미제 침략 세력이며 한국전의 근원은 윤석열 호전물이다. 전쟁 도발에 강분하는 전쟁 꼭두각시 윤석열을 끝장내야 제국주의 침략 책동을 분쇄할 수 있다. 우리 민중은 반윤석열 반미항쟁의 총궐기에 윤석열 호종강을 타도하고 미제 침략 세력을 타격하며 민주화 해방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삼일 평택 험프리스 미군기지 앞 세계반제 플랫폼 반미투쟁본부.
이상으로 제국주의 침략 책동 분쇄, 한국정 획책 윤석열 타도, 세계 반제 동시투쟁 험프리스 미군기지 앞 집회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